우린 꼭 다시 만나게 될 거야.
눈부신 햇살에 부는 바람, 널 보내주는 눈물 한 방울, 그 미소만은 내게 남겨줘. 너 하나밖에 모르던 날 기억해.
오랫동안 함께 했던 너의 맘, 너의 마음을 꼭 담아두게. 그 빛이 따라서 너를 꼭 지킬게. 내 마음을 기억해줘.
Always love you. 떨어지는 빗방울만 봐도 네가 보고 싶어 눈물 나.
내 사랑들은 이렇게 널 생각하게 되는가 봐. I wanna be your lover baby.
반짝이는 별 하나를 봐도 네가 보고 싶어 눈물 나.
내 사랑들은 이렇게 내 꿈속에서 잠드나 봐. Always love.
한별아, 우리가 벌써 17년째 우정이네. 어리기만 했던 우리였는데 이렇게 너의 결혼을 축하해주는 영상도 찍다니 신기하고 그렇다. 착하고 멋진 승훈이 오빠를 만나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 경기도로 이사가지만 지금처럼 우리 여행도 가고 여고생처럼 수다도 떨고 그러자. 가끔 승훈이 오빠도 껴줄게. 내 친구 한별이 결혼 축하해. 행복해라 친구야.
결혼 축하해 별아. 제일 늦게 갈 것처럼 굴더니 나보다 먼저 가네. 운명처럼 승훈 오빠 만나고 결혼까지 하니 부럽다. 이제 나만 남았네. 결혼 선배로서 많은 조언 기다릴게. 항상 행복하고 깨가 쏟아지는 신혼생활 즐기길 바랄게. 진심으로 결혼을 축하하고 조카 기대할게. 결혼 축하해.
부서져 너.
안녕. 항상 밝고 누구한테나 배려 깊은 친절하고 착한 한별아. 좋은 짝을 만나서 제일 좋은 날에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됐네. 나도 그리 오래 살지는 않지. <laughs> 쟤 뒤에서 웃고 있어! 다시 할 거야.
야, 왜 이렇게 잘해?
안녕. 안녕. 항상 밝고 누구한테나 배려 깊고 친절한 한별아. 좋은 짝을 만나서 제일 좋은 날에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됐어. 나도 그렇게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생각해보면은 연애 때랑은 좀 다른 것 같기는 해. 그치만 지금처럼 서로를 향한 마음만 있다면 어떤 고난도 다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 한별아. 행복해.
이모 결혼 축하해.
잘한다. 한 번 더 해봐. 이모. 결혼 축하해, 별아.
한별아, 항상 밝고 누구